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같이 살펴볼 종목은요, 엔씨소프트입니다. 엔씨소프트. 너무 유명한 종목이죠. 그 게임 관련 종목 중에서. 다들 아시겠지만은, 리니지로 대표되는 그런 온라인 모바일 게임 회사죠. 과거에 어떤 그 리니지라는 그 게임 상품을 통해서 큰 어떤 상승 흐름을 만들어 놨었던, 엄청나게 큰 상승 흐름이 나왔던 그런 게임 산업의 어떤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지금 이게 한때 100만 원도 넘었던 어떤 주가의 흐름이었는데 최근에 지금 많이 주가가 밀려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현재 가격대에서 기술적으로 봐야 될 의미 있는 구간, 이런 구간들을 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말씀드렸다시피 유명한 게임 회사입니다. 그죠? 지금 간단히 회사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주가가 많이 현재 밀리긴 했어도 그래도 시가총액이 3조가 넘죠. 그리고 3조 6천억 정도 되고 있고요. 유보율은 35,000%, 부채 비율은 35%입니다. 그러니까 재무 건전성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렇죠? 일단 현재 이제 그 발행 주식수는 2,100만 주, 한 2,200만 주 정도 되고 있는데 유통거래 주식수는 한 1,700만 주 정도 되고 있고요. 그죠? 대주주 지분율이 그렇게 크게 많은 회사는 아닙니다. 과거에 이제 국민연금공단에서 지분을 조금 더 많이 갖고 있었던 적은 있었는데 최근에 좀 많이 지분율이 좀 낮아졌죠. 많이 이제 팔았다는 얘기겠죠. 그렇죠? 자, 일단 매출 부분 좀 살펴볼게요. 일단 이익은 꾸준히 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게 아니죠. 그죠? 보시다시피 이제 2020년도, 2021년도, 2년도 해가지고, 매출액이 높은 수준으로 유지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영업이익 또한 잘 내고 있던 그런 회사였는데, 보시다시피 이제 작년부터 해가지고, 좀 영업이익이 많이 밀렸죠. 그러니까 매출액도 많이 감소를 했지만은 큰 폭의 하락이었죠. 매출액 같은 경우도 큰 폭의 하락이었지만은 영업이익이 어마어마하게 줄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후 이제 예상치를 본다 하더라도, 그죠? 내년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 2024년 같은 경우도 추정치가 작년 그 영업이익보다도 오히려 좀 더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지금 추정치가 나오고 있고, 물론 이제 2025년부터는 이제 매출액뿐만 아니고 영업이익이 이제 증가하는 추세가 예상이 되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이런 어떤 매출액 규모 그리고 영업이익의 하락, 이런 부분이 지금 현재 주가에 녹아 들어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라고 좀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죠.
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결국에는 이제 실적이었죠. 그죠? 실적이 사상 최대 이제 실적을 찍고 영업이익도 최대 영업이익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계속해서 영업이익이라든가 매출이 밀리기 시작하면서 주가의 흐름도 안 좋은 흐름이 지금 계속해서 지금 몇 년째 나와, 거의 뭐 3년째 지금 계속해서 하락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고, 물론 이제 그 우리나라 이제 게임 산업이 이제 중국에서 더 이상 이제 어떤 좋은 흐름을 만들어 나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엔씨소프트라는 회사는 결국에는 그 리니지로 대표된 회사죠. 매출액 상당 부분도 그를 통해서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후속으로 나오는 그런 게임 작품들 또한 큰 어떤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죠. 이게 약간 이제 좀 그런 느낌이 들죠. 이제 가수들도 보면은 좀 뭐라 그럴까요? 정말 메가 히트된 그런 대표적인 히트곡이 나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떤 신작들을 내놓는다 하더라도 주목을 받지 못하는, 그러니까 앞서서 만들어졌던 그 히트곡에 비해서 큰 주목을 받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을 좀 더러 확인을 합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싸이 같은 경우도 강남스타일, 그죠? 그렇게 큰 전 세계적으로 히트치고 난 다음에 그 뒤로부터는 조금 그만한 어떤 주목을 못 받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그리고 그 영국의 그 락밴드죠. 그 라디오헤드라는 그룹도 이제 처음에 발매했었던 그 싱글 앨범 중에 그 Creep이라는 노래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그렇게 히트를 치고 났는데, 그 다음부터 만들어지는 어떤 노래들은 앞서서 만들어진 그런 히트곡에 의해서 묻히고 크게 주목을 못 받는, 뭐 좀 쓸데없는 얘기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지금 이 엔씨소프트라는 회사도 결국에는 리니지 덕분에 이렇게 큰 주가의 상승 흐름이 나왔던 거였고, 그죠? 그로 인해서 후속적으로 회사의 어떤 성장성을 기대해 볼 만한 모멘텀이 추가적으로 만들어지지 못하고 있는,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하는 그런 상황, 그런 가운데서 매출액이라든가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그런 흐름을 통해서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 가격대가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좀 이해를 해봐야 되겠죠. 그죠? 자, 일단 차트를 좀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항상 차트 분석을 할 때 <clears throat> 상장 초기 흐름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봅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상장 초기의 가격대와 이미 지금 현재 주가가 많이 밀리긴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장 초기의 가격대와는 너무나도 큰 괴리가 있습니다. 해서 상승하는 과정에서 좀 중요한 구간부터 좀 스킵해서 먼저 좀 확인을 하고 그 자리부터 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바로 이 구간이 좀 중요한 구간으로서 좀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상승하는 과정에서, 그죠? 이렇게 상한가 만들고 난 다음에 의미 있는 구간이 하나 만들어지죠. 이게 12,950, 아, 죄송합니다. 129,500원, 그리고 134,500원입니다. 129,500원, 그리고 134,500원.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보통 이제, 자, 요렇게 놓고 보면요. 그죠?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보통은 이렇게 상한가 만들고 난 다음에 이 당시로 보면 여기가 이제 고점 구간이잖아요. 그죠? 이 상한가를 만들고 난 다음에, 그죠? 그 다음날 이런 식으로 거래량 터트리면서 보통 단기 고점이 나온 가능성이 보통 크거든요. 보통 이렇게 종목들 분석하고 차트 분석하는 과정에서 보면은 확률적으로 고점 구간에서 상한가가 터지면 그 다음날 단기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커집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보시면 그 다음날 만들어진 이 캔들의 몸통을 훼손하지 않은 상황에서 하락이 나오지 않고 계속해서 자리를 지키는 듯한 그런 흐름이 나오죠. 그죠? 지키는 듯한 그런 흐름, 자리를 잡아가는 듯한 그런 흐름. 그러고 난 다음에, 그죠? 여기서 자리를 잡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구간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이제 164,000원 그리고 179,000원입니다. 164,000원 그리고 179,000원. 자, 보시면은 이렇게 중요한 구간, 거래량을 제법 터트리는 상한가 양봉 캔들을 만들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 구간 안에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을 죽이고 있다가 여기서 이제 거래량 크게 터진 음봉 캔들이 이 똑같은 구간 안에서 만들어지죠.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이러한 흐름들을 참 자주 보셨을 거예요. 그죠? 상호 대꾸를 이루는 제법 거래량이 터지는 양봉 캔들과 음봉 캔들. 이 구간은 정말 기술적으로 중요한 구간으로서 자리매김을 하게 된다. 이런 얘기를 참 많이 드립니다, 제가. 자, 이 구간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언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를 조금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으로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충분히 단기 고점을 만들고 주가를 하락시킬 만한 그런 기술적인 자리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계속해서 지키는 흐름 가운데서 들어올리는 가운데서 중요한 가격대를 하나 더 만들어 놓고 지금 이 가격대 안에서 1년 동안 이런 식으로 횡보의 흐름을 갖습니다. 자, 앞선 흐름을 보시면요. 그죠? 계속해서 차트를 들어올렸어요. 계속해서 차트를 들어올리고 이 당시로 봤을 땐 여기가 이제 고점 구간이었죠. 이 고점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이제 여기서부터 시세를 정리를 하고 밀리는 흐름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자리였는데 이 구간 안에서 밀리지 않고 굳건하게 한 1년 동안 자리를 잘 잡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시세를 뿜어내죠. 이 다음부터 시세를 한 번 더 만들어 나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서 물론 이제 상승 흐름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중요한 구간들이 또 하나씩 만들어져요. 여기 이 당시에는 이제 34만원 그리고 35만 7천원 고점을 딱 만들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상승의 흐름을 멈추고 난 다음에 하락하는 그런 과정을 만들어내죠. 자, 근데 하락하는 과정에서 보시면은 계속 하락하는 과정에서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중요하게 다지고 간 그 가격대 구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가격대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2만 9,500원 그리고 13만 4,500원 그리고 이제 박스 상단은 16만 4,000원 그리고 17만 9,000원입니다. 하락하는 과정에서 정확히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자리를 다시 한번 잡죠. 그죠? 하락하는 과정에서 또 한번 이런 식으로 지지 흐름을 받습니다. 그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차트를 들어올리기 시작해요. 그죠? 그러면서 결국 이 흐름이 여기서 만들어졌던 이 흐름이 결국 100만 원을 넘어가는 주가 흐름까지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중요한 장기 흐름상에서 중요한 어떤 뭐라고 그럴까요? 지지대의 역할을 한 그런 구간으로 좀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 자, 이 구간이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아직까지는 지금 새로운 어떤 주가를 좀 turnaround 시킬 만한 이 종목 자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모멘텀이 지금 뚜렷하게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계속해서 실적은 매출은 줄어들고 있고 영업이익 또한 거기에 따라서 줄어들고 있고, 지금 그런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뭔가 어떤 주가의 흐름을 움직임을 좀 반전시킬 만한 추가적인 모멘텀이 지금 부각되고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고, 자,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주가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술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그런 가격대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 가격대 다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자, 이 가격대. 그죠? 최근 흐름상을 보면, 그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중요한 구간에 지금 상단 구간까지 지금 현재 이제 주가가 밀려있는 그런 상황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뭐 지금 현재 이제 기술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어떤 내재적으로 그 어떤 그 주가의 흐름을 좀 변화시킬 수 있을 만한, 반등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런 모멘텀은 지금 현재 나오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 계속해서 어두운 상황이에요. 그죠? 근데 이제 보통 이 장기적인 흐름상에서 주가는 이런 어떤 모두 다가 좋은 소리를 하고 있지 못할 때, 나쁜 소리를 할 때, 그리고 어떤 비관적인 흐름이 계속될 때, 결국 그런 과정에서 이제 최저점을 찍고 새로운 어떤 흐름을 만들어 나가는 경우를 우리는 좀 많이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현재 가격대가 이 상승 흐름상에서 만들어졌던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큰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던 어떤 디딤돌 같은 역할을 했던 그런 가격대, 그런 구간 안까지 지금 현재 주가는 계속해서 밀려와 있고 지금 그 구간 안에 주가가 들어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을 좀 눈여겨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이제 장기적 흐름 관점에서 물론 이제 이 구간에서 바로 주가가 바닥을 만들고 난 다음에 V자로 반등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긴 쉽지 않겠죠. 왜냐하면 이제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고 3년 동안의 어떤 기나긴 가격 조정의 시간을 거쳤기 때문에 충분히 바닥을 잡고 해당 구간에서 해당 가격대에서 자리를 잡고 그러고 난 다음에 기간 조정을 좀 만들고 난 다음에 주가가 이제 turnaround가 되는 이제 보통 이제 그런 흐름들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장기적 흐름상에서. 해서 이 종목을 이제 좀 눈여겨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이제 현재 가격대에서는 한번 주가가 이제 바닥을 잡는지 그런 흐름을 만들어 나가는지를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그런 좀 중요한 가격대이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좀 의미 있는 가격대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지금 현재 주가가 진입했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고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차후에 또 이제 어떤 기술적으로 또는 의미 있는 그런 가격 구간, 뭐 캔들 이런 부분들이 만들어지면은요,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직 이 가격대에서 하락을 멈추고 주가가 이제 자리를 잡고 옆으로 눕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게 되려면 아직도 많은 시간이 필요하게 될 겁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처음입니다. 처음. 그죠? 이렇게 100만원 넘은 고점 가격을 찍고 난 다음에 주가가 계속 하락하는 이런 흐름 안에서 장기적으로 의미 있는 가격대 안에 지금 주가가 그 구간까지 주가가 처음으로 지금 현재 밀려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해서 앞으로 조금 이 가격대 안에서 주가의 흐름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그런 차원에서 참고해 보시고 말씀드렸다시피 추가적으로 의미 있는 그런 움직임 만들어지면요, 그때 영상 다시 한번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